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먼저 gta6 관련된 소식부터 간단하게 전달해드릴게요. 아주 재밌는 떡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락스타는 지티에이 차기작 개발을 공식 발표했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지티에이 식스라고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음 지티에이 차기작이 넘버링 숫자형인 지티에이 식스인지 지티에이 바이스 시티 혹은 지티에이 산 안드레아스처럼 지역 이름을 딴 시리즈가 될지 수많은 그타 유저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 이때 역대급 떡밥이 출현했습니다. 지난주 락스타 공식 스토어에 의상 한 벌이 업로드가 됐었는데요. 그냥 그저 그런 흔한 굿즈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잘 보시면 일단 가격이 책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의도치 않게 실수로 업로드가 된 거죠. 로고를 한번 잘 봐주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보이시나요? 로마자 식스가 보이지 않나요? gta6 발매 기념 굿즈가 유출된 걸로 보입니다. 이 유출의 신뢰성을 높여주는 이유는 이 의상이 그냥 그저 그런 흔한 굿즈였다면 단 몇 분 만에 사라지진 않았겠죠. gta6 뉴스를 전문으로 다루는 트위터 유저 역시 밝기 설정을 최대로 올려서 테스트를 해봤는데도요, 식스 로고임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실수인지 고의인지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이러한 유출 마케팅이 지티에이 주목도를 높이는 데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주 목요일 gta5 주간 업데이트와 gta6 소식을 빠르게 전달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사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 진행하는 사월 삼 주차 gta5 업데이트 내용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워스톡 할인 품목입니다. 파운더 커스텀 육십 퍼센트 할인, 포탑 리무진 사십 퍼센트 할인, 총 두 가지 품목 한 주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합니다. 파운더 커스텀 심야영업 나이트클럽 업데이트 때 출시된 차량입니다. 일반적으로 나이트클럽 재고 판매를 위해서 구매하는 차량이고요. 세 종류의 미사일, 근접지뢰, grenade launcher, 방탄까지 풀 튜닝이 가능합니다. 차량 사이즈에 비해서는 기동성이 좋은 편이지만 차체가 큰 만큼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특수 차량으로 분류되어서 일반 임무와 습격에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나이트클럽 재고 판매만을 위한 차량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포탑 리무진, 씨이오 전용 차량답게 호출 시 바로 옆으로 무료 호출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포탑 리무진을 소유하고 있으면 무료고요. 포탑 리무진이 없다면 이만 달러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포탑의 성능은 나름 쓸만한 수준이지만 이 차량의 상위 호환급인 무기와 템파나 인서전트 피거 커스텀이 출시한 이후에는 유저들의 선호도가 낮아진 차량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할인 품목입니다. 이너스 스태포드 사십 퍼센트 할인, 바피드 플래시 지티 사십 퍼센트 할인, 우베르막트 에스씨 원 삼십 퍼센트 할인, 총 세 가지 품목 한 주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합니다. 이너스 스태포드, 롤스로이스 팬텀 오 세대가 모티브 차량입니다. 심야영업 나이트클럽 업데이트 때 출연했는데요. 백만 원대 가격 성능은 나오지 않는 이동수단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수억 원의 가치를 갖고 있는 명품 차량이기 때문에 오직 디자인만 보고 소장용으로 구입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바피드 플래시 GT, 현대 하이브리드 랠리카 아이 이십 모티브로 출시된 차량입니다. 백육십칠만 달러의 스포츠카로 분류되어서 성능은 꽤 준수한 편이지만 이 가격에 이 차량의 성능을 넘어서는 차량은 많죠. 그래도 국산 모티브로 출시된 만큼 소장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우베르막트 에스씨 원, 비엠더블유 엠 원 베이스로 출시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바피드 플래시 지티와 같은 맥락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지는 않지만 디자인이 아주 유니크하기 때문에 구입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슈퍼오토즈 할인 품목입니다. 매머드 패트리어트 스트레치 오십 퍼센트 할인, 람파다티 트로포스 랠리 오십 퍼센트 할인, 총 두 가지 품목 한 주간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합니다. 매머드 패트리어트 스트레치, 스트레치의 리무진 버전으로 리무진 중에서 유일하게 개인 차량으로 취급되어서 차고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람파다티 트로포스 랠리, 란치아 스트라포스 모티브로 출시된 차량입니다. Retractable light가 탑재되어 있고요. 랠리 차량답게 미끌림이 거의 없기로 유명하죠. 이 차량은요, 생각보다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부동산 할인 소식입니다. 클럽하우스 할인이 돌아왔습니다. 클럽하우스 삼십 퍼센트 할인, 리노베이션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번 주 할인폭이 적고 리노베이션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추천드리기 아쉬운 부동산 할인입니다. 이번 주 엘리타스, 독티즈, 베니즈, 아레나원은요, 할인 품목이 없습니다. 달러 경험치 이벤트 안내해드릴게요. 달러 경험치 이벤트 최초로 네 배가 등장했습니다. 락스타 작업 대적 모드의 선을 넘어라 달러 경험치 네 배, 모터사이클 사업 임무 달러 경험치 일 점 오 배, 나이트클럽 미션 달러 경험치 일 점 오 배 이벤트를 한 주간 진행합니다. 카지노 럭키힐 최고 보상이 오베이 테일게이터 S에서 슐라겐 지티로 변경되었습니다. 룰렛이 가능하신 분들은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자동차 모임 경품 보상이 그로티 투리스모 클래식에서 딩카 제스터 클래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경품 이동수단 무료로 획득하는 방법은 자동차 모임 레이스에서 연속 사 일 동안 최종 일 위 내 들기입니다. 이번 주 자동차 모임 무료 시승 차량 목록입니다. 우베르막트 리볼터, 이너스 주빌리, 벌카 워러너 에이치케이알, 에이치에스 라이드 아스트론 커스텀, 일반 타임 트라이얼 통바계곡, 알씨카 밴디토 타임 트라이얼 건설 현장입니다. 이번 주 특별 할인 품목입니다. 벙커 보급품 구입에 오십 퍼센트 할인, 오피스 편의시설 삼십 퍼센트 할인, 나이트클럽 보안 업그레이드 사십 퍼센트 할인, 나이트클럽 재고 속도 부스트 두 배 적용, 스페셜 패키지 판매 임무 완료 시 흰색 그래픽 스모킹 재킷을, 엠씨 사업장 판매 임무 완료 시 녹색 사각형 쉐이드 선글라스를, 벙커 판매 임무 완료 시 흰색 모자를 증정합니다. 트위치 프라임 보상 안내 도와드릴게요. 락스타 게임 소셜클럽을 프라임 게이밍 계정에 연동한 유저에 한해서 gta5 십만 달러를 지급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유튜브 커뮤니티 신설 코너 gta5 밸런스 게임 앞으로 매주 두 개씩 올라갈 예정입니다. gta5 다양한 정보와 구인 구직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둠바TV 디스코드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둠바TV 네이버 카페 이벤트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둠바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바이바이.